안녕하세요. 조경아입니다. 아직 사월도 안 됐는데 기온은 벌써 오월로 가 있죠. 자꾸만 평년 기온이 몇 도였더라 하고 다시 들여다보게 되는데요. 당연하게 보여야 될 이 평년 기온의 숫자가 오히려 좀 낯설게 보입니다. 이맘때 서울은 아침에 삼 도, 약간은 쌀쌀하고요. 한낮에 십이 도, 이제 막 포근한 느낌이 들기 시작해야 하는데 이번 주는 시작부터 좀 많이 따뜻하다 싶더니 급기야 어제는 따뜻한 정도가 아니라 약간 더운, 그래서 어제부터 이상 고온 현상이라는 표현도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. 평년보다 십 도 이상 기온이 높은 이상 고온은 금요일인 내일이 절정입니다. 남쪽으로 간 고기압이 더운 공기를 많이 올려주기 때문인데요. 내일 서울의 낮 기온은 이십삼 도, 대전이나 강릉 이십오 도 예상이 되고요. 특히 영동지방은 공기가 건조한데 바람까지 많이 불 거라서 각별한 불조심 해주셔야겠습니다. 남부지방 중에서는 전주가 이십육 도로 많이 오르겠고요. 부산은 십구 도로 다른 지역보다는 좀 낮겠습니다. 네, 토요일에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좀 주춤하기는 할 텐데 그래도 평년보다는 높은 기온이 당분간은 계속되겠습니다. 내일 상하이에 비가 오고 마닐라의 하늘 점점 맑아집니다. 안개가 걷힌 파리도 내일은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고요. 로마와 아테네 화창할 거예요. 엘에이의 낮 기온 이십 도로 서울과 비슷하고요. 시카고에도 내일 비가 오겠습니다. 날씨와 생활 조경아였습니다.